나의 거룩함이 할 수 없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대의 거룩함은 세상의 모든 법을 거꾸로 돌려놓는다. 그것은 시간, 공간, 거리의 제한은 물론 그 밖의 모든 종류의 한계를 초월한다. 그대의 거룩함은 그 권능의 한계가 없으니 그대를 신의 아들로 확립하며 창조주의 참 마음과 하나가 되게 하기 때문이다. 그대의 거룩함을 통하여 신의 권능이 드러난다. 그대의 거룩함을 통하여 신의 권능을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신의 권능이 할 수 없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렇다면 그대의 거룩함은 모든 고통을 제거할 수 있고 모든 슬픔을 종식시킬 수 있으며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그대 자신은 물론 다른 어느 누구와의 관계에서도 그렇게 할 수 있다. 누구를 돕든 그 힘은 동등하니 누구를 구원하든 그 힘이 동등하기 때문이다. 그대가 거룩하다면 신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이 또한 거룩하다. 그대는 거룩하니 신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이 거룩하기 때문이다. 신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이 거룩하니 그대가 거룩하기 때문이다. 오늘 연습에서는 그대 자신이나 다른 사람 안에 있다고 그대가 생각하는 모든 문제, 어려움 혹은 고통에 그대의 거룩함의 권능을 적용할 것이다. 어떠한 차별도 두지 않을 것이니 어떠한 차이도 없기 때문이다. 가급적 각 연습에 5분을 충분히 사용해야 할 4번의 긴 연습에서 눈을 감고 오늘의 아이디어를 반복하면서 마음으로부터 그대가 보는 모든 종류의 상실감이나 불행감을 검색하라. 그대에게 어려움을 주는 상황과 다른 누군가에게 어려움을 주는 상황을 가능한 차별하지 않도록 하라. 구체적으로 그 상황을 확인하고 또한 관계되는 사람의 앞 이름을 사용하라. 오늘의 아이디어를 적용할 때 다음의 형식을 사용하라. 모모와 관련하여 내가 나 자신이 포함되었다고 보는 상황에서 나의 거룩함이 할 수 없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모모와 관련하여 모모가 그 자신이 포함되었다고 보는 상황에서 나의 거룩함이 할 수 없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때때로 그대는 이 절차에 변화를 주고 이와 관련된 그대 자신의 생각을 더하고 싶을지도 모른다. 예를 들면 다음과 같은 생각을 포함시키고자 할 수도 있다. 나의 거룩함이 할 수 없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왜냐하면 신의 권능이 그 안에 들어있기 때문이다. 마음에 드는 어떤 변화이든 도입하라. 그러나 나의 거룩함이 할 수 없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라는 연습에 초점이 흔들리면 안 된다. 그대의 정체 때문에 그대가 모든 것을 지배할 수 있다는 느낌을 그대 안에 스며들게 하는 것이 오늘의 연습의 목적이다.
자주 하게 될 짧은 연습에서는 그대나 다른 사람과 관련하여 특정한 문제가 떠오르거나 생각나지 않는다면 원래의 형식을 사용하라. 생각이 난다면 보다 구체적인 형식을 사용하라. 그대는 자신에게 마음 훈련이라는 가장 놀라운 선물을 준다. 그대는 이제는 마음의 이야기의 희생자가 아니다. 그대는 이제는 마음의 증오의 희생자가 아니다. 이 레슨들을 마스터함에 따라 그대는 이제는 마음의 두려움의 희생자가 아니다. 그대의 삶 안에 이 레슨들을 집어넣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음을 우리는 안다. 여기서 그대의 의사결정 과정이 아주 중요한 지점이다. 그대는 결정해야 한다. 내 마음의 평화는 이 연습을 하기 위해 5분을 찾아낼 만한 가치가 있는가? 이 연습을 할 수 있는 시간을 찾는 것보다 내 삶에 일어나는 다른 것에 더 가치를 두는가? 그대 자신에게 나는 내 문제를 다루기에 너무 바쁘다. 내 삶이 너무 바빠서 나는 이 레슨들을 할 수 없다라고 말한다면 그대는 암묵적으로 이렇게 말해야 하는 것이다. 나는 어떤 것도 달리할 용의가 없으므로 내 삶에 변함이 없을 것이다. 그대는 냉정하게 볼 수 있어야 한다. 하루가 끝났는데 모든 레슨을 망각했다면 하루 종일 레슨에 대해 생각하지 않았으므로 영적인 실천은 그대에게 중요하지 않음을 인정해야 한다. 영적인 실천을 하는 많은 사람은 이렇게 말할 것이다. 오, 아니야. 나는 매우 영적인 사람이야. 나는 이 모든 책을 다 읽었으며 이 내용들을 믿는다. 그러나 이 레슨들을 하는 훈련의 관점에서 보면 그의 마음은 세상사로 가득할 뿐 영적인 것은 찾아볼 수 없다. 따라서 자신의 안에서 이런 면을 찾아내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다고 자신에게 화를 내거나 자신을 단죄하지 마라. 다만 나는 오늘 8시간이 지난 동안 단 한 차례도 영적인 삶에 대해 생각하지 않았다. 내가 과연 영적인 실천가인지 다시 평가해야 할 것이니 최소한 저 8시간은 그렇지 않았기 때문이다. 나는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다. 나는 기존의 물질적인 삶에 파묻혀 있었다. 많은 사람에게 어려운 레슨이니 그들은 스스로 높이 진화한 영적인 학생이라고 여기지만 자신의 마음 안에 무엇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스스로 생각한 만큼 그렇게 영적인 사람이 아님을 깨닫게 된 사람에게 오늘은 어려운 날일 것이다. 그러나 사랑하는 이여, 그래도 괜찮다. 여러 차례 말했듯이 그대는 이 훈련 프로그램을 받고 있다. 지금은 이 특정한 레슨 안에서 말하고 있는 보다 엄격한 기간을 통과할 수 있도록 그대의 거룩함, 영과의 연결, 사랑과의 연결을 요청할 때이다. 그대는 커피를 마시기 위해 차에 기름을 넣기 위해 페이스북을 접속하여 거기에 올려놓은 글을 읽기 위해 5분을 할애할 수 있다. 그러므로 자신에게 진리와 연결할 수 있는 5분을 할애하는 사치를 누려라. 나는 오래전에 지구에 살았던 예수이다. 나는 지구의 유혹을 기억한다. 악이나 욕정 같은 종류의 의미가 아니라 모든 것에 시간이 필요하고 노력이 필요하고 바쁘고 드라마가 펼쳐지고 다른 사람들이 그대가 했으면 하고 바라는 것이 있다는 의미에서 그러하다. 따라서 이 레슨들이 그대에게 도전적임을 나는 안다. 그러나 이쪽에 있는 우리는 이 레슨들의 이점을 알고 있으며 따라서 이 안내를 따르라고 그대에게 크게 격려한다.